차트는 많은 것을 선행한다. 차트 분석 전문 채널 차티스트의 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구일 일요일 영상입니다. 음, 이 앞에까지 조정이 나오고 있는 중에 많이 힘드시죠? <laughs> 그래, 좀 재밌게 몇 달 좀 놀다가 또 갑자기 또 이런 조정 나오니까 더 크게 느껴질 수도 있고 좀 더 힘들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 주도하는 게 단순하게 금리 인상뿐만 아니라 그런 우려뿐만 아니라 뭐가 나왔죠? 우리 여기 지금 에스브이비 또 실리콘밸리 그 은행 그 대해서 파산 신고한 것 때문에 또 그런 문제로 여파를 해서 금융권 위험하다 어쩌다, 그리고 좀 추가적으로 나온 게 스위스 씨에스 또, 또 씨에스 은행 그것도 또 문제가 된다. 지금 뭐 경영권 좀 어렵다. 뭐 금융 이게 그래서 뭐 이거를 매각하니 어쩌지 그런 말도 나오고 있고요. 음. 그런 여파를 가지고 가니까 너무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인상할 거라고 봤던 게 어떻게 갑자기 돌발 악재가 뜸으로 어, 인상을 안 하고 인하를 할 것 같다. 아니면 영 점 이오로 갈 거다. 어쩌면 동결까지도 이라니까 또 시장은 또 그걸 또 호재로 받아들이고 얘는 악재고 얘는 호재예요. <laughs> 그런 공정은 이게 악재와 호재가 공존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지수는 널뛰기를 하고 있고요. 어, 지수뿐만 아니라 뭐 종목들도 개별 종목들도 널뛰기를 하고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좀 눌리고 있는 장이죠. 맞죠? 그렇게 하고 있는 장에서 그 결과는 결국에는 이제 에프오엠씨 끝나보면 또 답이 나올 거예요. 어떤 식으로 장이 움직일 건지. 맞죠? 그 전까지는 주로 관망세에 이어지면서 처음에 한번 흔들고 눌린 다음에 악재가 컸으니까 이게 이천팔 년도 리먼 사태처럼 이어지지, 이어, 이어질 수도 있다는 우려가 컸거든요. 그러니까 얘들이 이제 어떻게 지수 먼저 눌리놓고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회복할 듯 다시 눌리고 회복할 듯 다시 눌리고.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날 우리 시장은 개인 빼고는 다 매수가 들어오고 자, 좋게 마무리했어요. 맞죠? 음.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그 결과는 여기 에프오엠씨 지나고 나서 연준의 또 결과에 따라서 이제 그 다음 시장 흐름 나올 거니까 그거까지 보시고 움직이셔도 된다. 여러분들 뭐 초보분들이나 너무 이런 관심 잘 없이 그냥 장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조금 여유를 가지고 한 이, 삼 일만 더 여유를 가지고 지켜보고 움직이셔도 괜찮다. 그리고 함께 이런 파, 이 파산 사태의 여파를 한 번 더 체크해봐도 괜찮다. 살펴보면서 같이 살펴보면서 보는 게 안전하다. 요것만 말씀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제 공부할 거는 요게, 요겁니다. 음, 공부할 거는 조정장에서 잡아야 하는 종목에 대한 공부고요. 이거 지금 드림텍 종목을 우리가 살펴보다 보니까 너무 아까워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상한가 나온 종목은 결국 이평깨기, 이평깨기라는 거죠. 어?
자, 상한가 나온 종목은 결국 이평 깨기. 이거는 아스타 종목을 가지고 말씀드릴 건데요. 그, 거기서 이제 우리가 각자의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매수 타점을 살펴볼 수 있고요. 그걸 어떻게 매매 방식을 정해서 공략할 수 있다. 자, 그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요거 때문에 지금 영상 켠 거예요, 지금. 그리고 뭐 종목 공유는 요번 우리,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 찬우 카페에서는 다음 주 급등 종목 찾기 대회를 개최해요. 맞죠? 그걸 하는 데서 거기에 나온 추천 종목들을 공유합니다. 이 종목들이 같이 하시는 우리 가족분들이 실력이 상당하시거든요. 그분들 종목에서 종료해드리니까 이 안에서 우리는 지금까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 십삼 회까지 나오는 종목 중에서 한 번도 아무 종목이 안 나온 적이 없어요. 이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종목을 찾는 급등대회인데 한 번도 안 나온 종목이 없다고 지금까지 다 성공했어요. 십사 회 종목도 당연히 일, 이, 삼 종목 나오겠죠. 맞죠? 그러니까 추천 종목 공유한다는 거는 이 안에서 급등주가 나올 거니까 살펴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증명이 됐잖아요. 우리는 일 회부터 십삼 회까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맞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종목들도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또 시간 관계상 가볍게 종목들 읽어만 드리고 아니면 보여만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시작할게요. 음. 자, 깔끔했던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제가 지금 주말에 계속 공부를 하고 있고 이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하고 있는 데서 아까운 게 너무 아까운 게 보이는 거죠. 음, 자, 볼게요. 자, 그래서 반성 매매일지를 적었고요. 여러분도 잘 봐두시면 돼요. 이런 걸 봐야 돼요. 조정장에서 이런 종목을 찾아야지 마음이 편하게 공략하고 성공하고 수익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볼게요. 자, 최소 우리가 드림텍은 최소 두 번 이상 수익 냈던 종목이에요. 조정장에 같이 쓸려 내려오던 이런 꽃돼지는 잡아야 된다. 맞죠? <laughs> 요 이월 십사일 금요일 기준에서 우리가 이때도 뭐 했죠? 급등 종목 찾기 대회를 했어요. 십삼 회. 그때 십이 회가? 어, 어, 그때 십삼 회네. 그때 뭐 했죠? 드림텍이라고 우리 성투님께서 급등 종목 찾기 대회에서 추천을 주셨던 거예요. 그 제가 우리 가족분들이 추천 나온 거를 이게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추천 나온다고 이렇게 이 나온 것 중에서 살펴보다 보니까 드림텍은 보다 더 안전하면서 우리가 공략하면 된다 해서 그거를 제가 단기 추천주로 또 드린 거예요. 성투님이 제보했던 추천주가 너무 좋다. 같이 해보자. 이렇게 적어놓은 거죠. 이월 이십사일 날. 음. 얘는 실적이 받쳐주고 위로 이백사십에서 가격 적어놨죠. 이렇게. 이렇게 이십사일 날 하고 나서 그냥 바로 성공했어요. 그 주에. 올라갔죠? 보이시죠? 그러고서 또 한번 가볍게 누를 때 제가 또 말했어요. 삼월 삼일 날 주 공략주로 후보로 올려드리면서 얘를 또 공략하자고 했고요. 걔가 또 성공했어요. 추세저항 돌파, 에스엠 출현, 쌍용망치, 바로 팔 퍼센트 상승 공략 성공 나왔죠? 이렇게 두 번 먹고 나서 뒤를 안 봤단 거예요. 뭘 놓친 거죠? 실적이 받쳐주는 좋은 종목, 실적이 받쳐주면서 흐름이 아주 수상한 좋은 종목, 이 좋은 종목이라는 거는 이런 기준도 들어가는 거지, 지금. 보이시죠? 매수세추. 지금 상황이 잘 보세요. 이건 이월 이십사일 날, 이월 이십사일 날 기준에 보면, 맞죠? 이십육일이 일요일이니까 이십사일 금요일 기준 이렇죠? 자, 봐요.
어쨌든 두 번이나 수익 냈던 종목인데, 자, 우리 지금 하다가 십칠 일 날 성투님께서 또 제보를 주셨어요. 드림텍 대응하신 거죠. 보니까 아, 이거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 자리는 뭐예요 지금? 딱 봐도 지금 육십일선 지지 나오고 있죠 지금. 아, 진짜 아깝죠. 이거, 이거 보니까 내가 이, 삼 일 전에만 봤다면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같이 또다시 추천드릴 수도 있었을 텐데 하는 반성과 함께 여러분들과 공부를 해보자는 거예요 지금. 자, 봐요. 음. 지금 일단 결론적으로 보면 사백팔십 일선 강하게 돌파한 만큼 앞으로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대로 더 올라갈 수도 있거든 물론. 근데 일단 우리가 반성할 건 뭐냐? 어떻게? 조정장에서 맞죠? 이 사이에서 뭐가 나왔죠? 단기 조정 나오고 악재가 뜸을 해서 시장을 눌렸죠. 그러면서도 이 종목도 같이 쓸려 내려온 거예요. 이 쓸려 내려온 종목이 가면 문제가 있습니까 지금? 없죠. 실적이 받쳐주고 그전까지 수상한 흐름이 있었고 매수추이도 좋았고 너무 좋은 종목인데 단지 시장의 하락에 의해서 같이 쓸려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 자체는 문제가 없고 실적이 받쳐주니까 우리도 어떻게 멘탈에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추세가 내려올 때마다 사 모으고 있는데 세력들이 그걸 왜 안 샀을까? 못 봤으니까 안 샀는데 아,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게 진짜. 그래서 이런 거는 영상에 남겨서 여러분들 다 같이 공부하시면서 다음번 조정은 또 오겠죠. 이번 조정뿐만 아니라 다음번 조정 또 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전에 수익 냈던 종목 찾아봐도 되고요. 실적이 받쳐주면서 이런 흐름으로 이런 식으로 가는 애들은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보를 주시면 우리가 함께 수익 낼 수도 있어요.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런 종목은. 실적이 딸린 것도 아니고 실적은 더 좋고 매수 추이도 좋고 내려올 때마다 아, 너무 아까운 거 진짜. 맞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단기 조정이 나온다, 조정장이 나온다 이럴 때는 어떤 종목 찾는다고요? 급등주 찾는 것보다 어떻게 그런 거 하지 말고요. 그런 거는 이제 단기로 단타로 먹고 빠지면 되고, 그 말고 보다 편하게 하는 거 실적이 받쳐주니까 이런 애는 모아갈 수 있는 거죠. 이거는. 맞죠? 조정 나오나서 계속 여기서 계속 모아가는 건 본인 스타일인데 그럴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켜보겠죠. 어디서 주점 맞는가. 볼뱅 중심선, 중심선 맞고 나온다. 또는 어떻게 요 추세 저항 요 자리를 깨고 나온다. 아니면 바닥을 다시 본다. 육십 일선과 백이십 일 지지를 본다. 이런 걸 보면서 체크하다가 모아가서 한 번에 돈을 치러서 빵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진짜 내가 봤었으면 돈도 있었는데 이거 돈 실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거는. 왜냐하면 우리가 그전 여기서부터 공략해서 수익을 두 번 챙겼잖아요 지금. 그리고 나서 조정 나오는데 이거는 이 종목의 조정이 아니라 시장의 조정이기 때문에 같이 쓸려 내려온 매수, 그러니까 할인 찬스, 할인 찬스. 우리한테는 이 종목은 할인으로 봐야 되죠. 왜? 실적이 너무 좋고 거래량 추이도 다 좋고 다 받쳐준 종목들인데 내려온다고 해서 이 겁먹을 게 아니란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 여러분들이 단기 조정이 나온다, 무슨 조정이 나온다 이럴 때는 막 이런저런 이슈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는 초보자분들이라면 차라리 우리가 공부했던 종목 이미 실적이 받쳐주고 있는 거, 그러면 따로 자기가 정리하면 되겠지. 자기 카페나 자기 뭐 어디든 실적이 받쳐주고 거래량 추수기가 좋다. 이런 뭐 드림텍 체크해놨다면 아 단기종이 왔다 가면 단기종이 왔다 이러면 아 이때 뭐가 있었지? 실적이 받쳐주고 거래량 추이가 좋았던 게 뭐가 있었지? 이렇게 돌아가서 그 종목을 다시 한번 살펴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지 보고 바닥 살피고 저가 높이는 걸 보고 들어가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너무 아까웠던 거예요 지금. 보세요. 지금 돌파 나왔죠 주봉도 지금. 그리고 이거 보세요. 지금 보세요. 어찌 됐어요? 그 하락 중에 개인은 다 털렸고 얘들은 다 매수했어요. 위에 보세요. 아까는 바뀌었죠. 아까는 파란색도 있었는데 드림텍은 오히려 매수를 얘들이 기회를 삼은 거죠. 단기 조정에 이 조정이 이 종목이 내려오니까 매수로 돌아선 거예요. 완전. 이거 지금 개인 빼고 다 사서. 그럼 결론은 뭡니까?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이 단기 조정, 장, 단기 조정에 쓸려 내려온다면 이 바닥 확인과 함께 이 매수 세출을 보고 들어가 봐야 한다. 들어가야 된다. 그래야 보다 더 마음이 편하게 실적이 받쳐주니까 보다 더 마음 편하게 분할 매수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실적이 받쳐주니까 보다 더 마음 편하게 공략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다. 여러분들은 이런 걸 잡아야 돼요. 저도 같이 이걸 잡아서 비중을 실어야지. 어디 고점에 올라갔다가 밑에 떨어지고 있는 그거를 어떻게 비중 실어 들어갑니까? 이런 걸 비중 실어 들어가야지. 왜? 얘는 그전에도 우리 갖고 놀던 자리 지금 이백사십일 선 자리 있잖아요. 지금 이 밑에 육십일 선 치고 올라간 자리 있고 이런 바닥권까지 여기 보세요. 이 부근에서 얼마나 많은 그게 나왔어요. 맞죠? 얼마나 많은 그게 나왔어요. 지금 많이 나왔죠. 흐름이 바닥이. 음. 그러니까 그렇게 겁을 낼 게 아니란 거지 지금. 아 이게 잠깐만 이게 잠깐만 이게 또 꺼질라. 이거 한번 켜놓고요. 지금 여러분들 한 번만 딱 보여드려 갈게요. 자, 아스타가 아스타 이건가? 아 이거 아니고, 자 이거 아니고, 자 코리아에서 이건가? 나왔죠? 드림텍. 음. 여러분들 크게 보시면 얘 보세요. 이 상승 시작이 됐던 육십일 선 돌파했던 자리가 어디예요? 어찌 돼요 지금? 이래 되죠. 그쪽에서 거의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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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한번 깼다가 다시 올리고 이 음영양 보이고 그리고 또 바닥 바닥 나오고 올리고 그 바닥까지 안 오고 올렸어. 그럼 여기까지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어 여기까지 안 오네? 올리네? 지수를 올리네? 다시 저가를 높이네? 한번 털어내고 육십에서 백이십 지켜주네? 그럼 관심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왜? 실적도 받쳐주니까. 여러분들 스타일 따라 모아가도 되고 이까지 오면 나 또 매, 또 매수해야지 이러면서 요런 자리가 진짜 중요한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공부하고 넘어가야지 여러분들 다음번에 실수하지 않고 또 이런 종목 조정이 온다 하면 또 이런 종목 잡아서 수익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공부를 끝내고요. 그 다음 이제 아스타. 아스타 같은 경우는 지금 봅시다. 이 종목은 이제 이거죠. 상한가. 음. 이 종목도 아까운 게, 자, 여러분도 같이 공부합시다. 이거는, 이거는 그냥 공부하면 돼. 이거는 뭐 실적이 좀 받쳐주진 않아서 내가 그까지 못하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같이 공부할 건 뭐예요? 이 흐름을 공부하자는 거예요. 자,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음, 이렇게 됐어요, 지금. 아, 요건 같이 요거 볼게요. 요걸로 보면 되겠다. 아까 전에 잡아놓은 거. 자, 봐요.
아스타 종목이에요. 지금 얘를 처음 봤을 때, 이 화면을 처음 봤을 때 뭐가 반영되냐면 이백사십일 선과 여기 육십일 선 돌파 나오고 나서 올라갔고 어디까지 다 다시 이렇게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잘 봐요. 흐름 잘 봐요. 지금 역배열이죠. 이거 오일선 십오 개 녹, 형광색이 오일선 십, 빨간 게 십오일선, 볼뱅 중심선이고 육십일이 녹색선, 이 녹색선 보이죠? 요거 여기 육십일선이고 백이십일이에요. 이백사십, 사백팔십이에요. 역배열 차트에서 하는 흐름은 이런 거예요. 자, 육십일선을 깨는 게 중요하거든요. 육십일선 깨는 게 시작이라 보시면 돼요. 육십일선 깨고 올라간다. 그래 내려왔죠? 육십일선 돌파 안 되면 또 눌리죠? 그 힘을 모아서 빵 치고 올라왔어요. 육십일 돌파 나왔죠. 돌파 막아. 그럼 그 다음날 지켜본다면 공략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 동안 지켜주고 올라가 버렸어요. 세 번째. 맞죠? 그리고 올라, 올라간 게 어디까지 갔어요? 사백팔십에서 터치했어요. 이백사십을 맞고 내려와 되는데 이백사십오 보세요. 이거 보세요. 육십 맞고 내려왔듯이 이백사십 터치하고 이백사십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는데 사백팔십까지 갔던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세력이 우리한테 주는 이정표예요. 나 앞으로 이 자리까지 갈 거야. 자, 그건 언제 갈지 모르지. <laughs> 그, 그 뒤에 흐름 보면 사겠지. 지금 알았어. 저거 알아서 이슈 띄우면서 올리겠죠. 상한가는 이슈 안 붙고 안 올라가죠, 당연히. 음. 자, 이런 상황에서 그럼 얘가 두 번 두 번 터치하고 사백팔십 선까지 터치를 했겠죠. 터치를 한다는 건 뭐다? 물량 체크하는 거. 여기서 빵 쳐봐요. 빵 치고, 아, 개미들 물량이 얼마나 있지? 얼마나 매도가 나오지? 그럼 다 팔고 내리고, 이런 식으로 물량 체크 플러스 개미 털어내고 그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흐름이 어디까지 떨어졌죠? 이백사십일 선 지지가 나오면 바로 가는 건데 이백사십일 선 지지가 깨지니까 쭉 내려와요. 어디까지 왔어요? 어디까지 왔죠? 어디까지 왔어요, 이거? 육십일 선까지 왔죠. 육십일 선. 녹색선 보이죠? 이 돌파 나온 자리, 이 자리를 지켰다는 거예요. 돌파 나오고 지지 나온 자리를 지켰다는 거예요. 보이십니까? 맞죠? 보이시죠? 이러니까 또 올라갈 것 같이 해. 올라가다 어디겠어? 맞고 갔죠? 이거는 이백사십일 선 맞고 내려가요. 맞죠? 이때는 한 번에 뚫고 가던 그 종목이 그렇게 좋았던 자리가 내려온다고. 이건 뭡니까? 이백사십 터치, 터치하는 건 뭐예요? 이 흐름 뭐예요? 이 가운데 쫓아왔던 개미나 물렸던 개미나 밑에 사서 수익 내고 있는 개미들을 털어내는 거예요. 이백사십일 선은 일 년 동안 이 종목을 샀던 이백사십일, 일 년 동안의 그 기간 동안에 이 종목을 샀던 사람들의 모든 매수가 평균값이라 본다, 본다 치면 이 자리는 여러분들의 멘탈을 흔들어요. 어떻게? 아, 이거 조금만 더 올라오면 내 본전인데, 아, 조금만 더 올라오면 본전인데, 아, 이거 본전 돌파했다. 이제 가나? 할 때 내려가요. 이제, 어, 내, 내 본전에, 본전에 이제 가는 것 같다. 가자! 하자마자 바로 하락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때 되면 어떻게 마음이 막, 아, 씨, 다음에 한 번만 더 올려주면 팔아야지. 한 번만 더 올려주면 팔아야지. 하는 마음이 정해져요. 그 자리를 어떻게 흔든다? 이게 세력 핸들링이죠. 육십일 선 방어는 나오고 이백사십 돌파는 안 해.
지지, 저항, 지지, 저항, 돌파 시도, 돌파 실패, 내려오고. 그러더니 이제 어떻게 해요? 이렇게 몇 번 반복됐으면 여기 계속 육십에서 버텨주면 어떻게 해요? 저 같은 사람들이 아이 막 하는 거 봐라. 이러면 육십 지지 나오면 따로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얘들이 한 번 더 이제 길게 눌리는 거예요. 그렇죠? 쭉 눌리고 깼죠. 어디 육십에서 깼죠. 깨고 내려, 여기 깨지고 내려갔습니다. 내려갔던 게 다시 돌파 나와요. 요 자리는 주시해야 되죠. 재돌파는 육십에서 자리 돌파 나오죠. 그렇죠? 그 흐름 어디가 갈까요? 당연히 이백사십일까지 가는 거예요. 왜? 이 세력은 핸들링 하고 있거든. 어디서? 육십에서 이백사십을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 지금. 그러니까 이 다시 돌파 나왔으면 이백사십 한번 터치 해볼 만하지. 여기 털어내듯이 또 털어내야 되니까. 그리고 나서 눌리고 또 어디 지지 나와요? 육십에서 위에 지진 잘 나오죠? 그럼 한 번 더 털어냈듯 하고, 그럼 또 내려와요. 그러고 이 밑에까지 한번 털어냈죠? 결과적으로 다시 또 육십 도 나오고 이백사십 터치해보고 육십 지지 나오고 이백사십 터치해보고 또 다시 나오고 육십 지지 나오다가 지지 나오다가 오일선 지지가 나오더만 한 방이 터진 거예요. 그럼 여기서 오일선, 여기 있던 오일선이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밑에서는 정배를 가지고 올라가 버렸죠. 맞죠? 오일선, 십오일선 다 올라, 따라 올라오고 있겠죠. 지금 밑에서. 여기 밑에 있던 이 종목 이 세 개가 다 올라와 버리겠죠 지금. 그러다 보면 상한가 띄었어요. 이슈와 함께. 이 상한가 어디 돌파했어요? 당연히 사백팔십을 돌파하겠죠. 이백사십에서 그렇게 많이 털어내고 많은 털어내는 시도를 했고 눌리고 핸들링 나오고 기관 행보를 여러분들 지치게 만들고 다 털어내고 밑으로 훅훅 털면서 자동 감시 그런 애들 다 털어낸 다음에 또 이백사십 돌파하고 그 위로 물량 체크하고 다시 눌리면서 오일선 지지 나오더만 이백 한 방 텄어요. 그 모든 흐름은 결과적으로 이백사십에 이게 세력들이 보여준 아까 이정표 사백팔십일선 돌파를 하려고 하는 그 시도, 그리고 이 자리 그대로 돌파 간다는 거예요. 맞죠? 그럼 여러분, 여러분들 이런 흐름을 공부를 했다 하면 이런 흐름에서 과연 자신의 매매 포지션 어떻게 되는가? 몇 분이죠? 어우, 너무 떠드네. 아, 공부할 게 너무 많은데 오늘. <laughs> 이렇게 그럼 나왔다. 그럼 이 여러분 어디서 매수했을 때일까요? 가면 자기 스타일 따라 틀린데 이것을 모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각각 터치해 지지 보고 사고 해서 팔고 사고 보고 팔고 보고 팔고 내려오면 손절을 또는 이탈하면 안 사면 매수 안 하면 되지. 지지 안 나오면 안 사면 안 사면 되잖아. 그럼 내뚜는 거예요. 그럼 다시 돌파 나올 때 이걸 보면 돌파 나온 자리에서 보고 사는 거지. 이건 어떻게? 알림 설정 해놔야죠. 얼마 금액 이상에서 올라가면 팔리, 올라가면 나한테 알려줘. 이렇게 지지 나왔던 자리에 돌파 나오면 알려줘. 체크하면 되잖아. 이거 뭐. 삼천팔백 원, 삼천구백 원 돌파 시 알림 설정.
그러나 얘가 돌파 나오면 아, 이백사십 가겠지. 뭐 안 가면 저 돌파 저항 안 되면 나 저항이니까 팔 거야. 이거 이거 얼마죠? 사천백 한 육, 칠 퍼센트, 팔 퍼센트? 팔면 되지. 아, 돌파 안 되면 안 가는데. 그래도 눌리는 지지봐야 되지. 육십. 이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매매 포지션이 어떻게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단기로 공략 가능하고요. 또는 이 자리에만 오면 삼천팔백 원, 삼천칠백 원 사이에 오면 나 모아갈 거야. 또는 이렇게 눌릴 때 재돌파 나올 때 이때 모아갈 거야. 아니면 이백사십일 선 돌파 나오면 난 매수할 거야. 그게 생각나네. <laughs> 토마토 생각나네. 나는야 맞죠? 뭐 케첩 될 거야? <laughs> 하는 거. 그렇죠? 저는 스타일이 이백사십에서 돌파 나오면 매수를 하겠죠. 아 참네. 근데 어제 봤을 때 이미 사백팔십 선 돌파 나왔었어요. 금, 금요일로 봤을 때. 그래서 나는 매수를 못하지. 이런 거는. 놓친 거지 이미. 그러면 거의 상한가까지 가고 이십 몇 프로 올라와 있는데 그걸 못 합니까 또. 음. 드림텍처럼 실체이나 막 실적이나 엄청 받쳐주는 것 같으면 모를까. 뭐 사 년 연속 적자인데 지금 적자폭은 줄었지만은 그걸 못 하겠는 게 나는 그냥 안 하는 건 이런 걸 안 하는 거. 차라리 내가 여기서 이백사십에서 꼬물꼬물대고 돌파 나온 봤으면 매수를 해봤겠죠. 일 차 매수 또는 그냥 손절 결과하면 되니까. 근데 이만큼 떴다고. 이봐 또 찬운, 우리 찬운 일봉 신호 차일신까지 떴잖아 지금. 이런 부분이 아까운데 어쨌든 여러분들은 어디서 나는 여기 저항으로 많이 작용했던 이백사십 돌파하면 매수할 거야 찬운처럼. 그런 사람이 있을까. 반면에 나는 밑에서 모아가는 게 마음 편해요. 차라리 육십에서 부근에서 지지 나오면 매수할게요. 그것도 좋아, 좋고요. 내가 삼 다수짜리에서 매수해서 수익 낼 거예요. 좋고요. 이격 매매 가능하고요. 이거 이격 매매 가능했죠. 음. 그러니까 등등의 이런 흐름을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종목에 집중하면서 알람 설정을 한다거나 여러분들이 어디서 난 매수할 거라는 매매 개수를 미리 세워두고 그런 종목들을 뭔가를 여러분들이 관리를 하다 보면 분명히 수익 낼 구간 많고요. 본인 스타일대로 어디가 자기 매수 타점이 될 건지, 나는 이 종목을 스윙으로 가져갈 거야. 돌파할 때 나는 돌파 매매 단기 공략을 할 거야. 또는 당일 단타로 칠 거야. 분봉 보고 들어갈 거야. 등등의 포지션을 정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제가 글만 남겨드려갖고는 여러분들이 아니 뭐 조회수 빵이야. 왜? 아 이건 뭐 아니겠지 설마. <laughs> 설마. 아, 그래도 보, 아홉 번 보셨네요. 그러니까 보시고 이렇게 보시면 그, 그 당연히 이런 건 정말 좋은 거예요. 이런 공부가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맞죠? 근데 이것만 또 봐갖고 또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쉽게 와닿질 않아. 아, 저기 좋아는 보이는데 나는 뭘 할까? 나는 생각이 안 드시겠죠? 내가 자신의 매수 타점 찾아보세요 하면 안 찾아보잖아 또. <laughs> 보긴 볼 수도 있고 찾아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제가 이거는 꼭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림으로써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가고 싶고, 또 이런 자리들이 보이면 여러분들이 아, 찬호님 요 어떤 종목이 실적은 좀 아쉬운데 지금 하는 게 육십일선과 이백사십일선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럼 내가 보면 어 그럼 저는 이백사십 돌파 나오면 알람 설정해놓고 매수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니면 모아가신 분 좋아하신 분은 육십일선 이런 자리 삼천팔백 원 부근 자리에서 뭔가 매수도 가능합니다. 손절 결국 이렇게 말씀해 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드림텍도 마찬가지고 아스타 이런 종목 모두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맞죠? 자, 이렇게 해서 그럼 공부 끝낼게요. 음.
제가 공부하렸던 거 다 뭔지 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조정당에서는 실적이 받쳐주고 매수세 추익이 좋은 종목이 내려오는데 중요한 자리 지지가 나온다면 매수 가능하다. 그런 게 차라리 마음 편하고 멘탈이 깨지지 않고 공략하면 성공할 확률이 높다. 그리고 상한가 나온 종목은 결국 이평 깨기다. 이평은 깨기 위해서 역배열인 상황에서 역배열인 상황에서 정배열로 바꾸기 위한 이평 깨기 상황을 잘 보고 내가 들어갈 자리와 내가 팔아야 될 자리, 돌파가 안 되면 정리해야 될 자리, 다시 내려온 바에 사야 될 자리, 이런 걸 잘 체크하다 보면 분명히 그 가운데 수익 낼 구간 많다. 아시겠죠? 그런 공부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 급등 종목 찾기 대 요것만 빨리 보고 가겠습니다. 음. 맞죠? 요번에는 제가 또 일이 있어서 이거 일곱 명, 일곱 명, 일 등에 한 명, 이 등에 <laughs> 두 명, 삼 등에 네 명, 총 일곱 명, 제 수화로 럭키 세븐 해놨어요. <laughs> 이렇게 해보시면 웬만하면 다 성공할 거. 우리 아까도 말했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우리는 십삼 회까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 이십 퍼센트 이상 안 올라간 적이 없다고요. 지금 거의 참여, 참여는 한 이십 명 전후로 하시는데요. 지금 현재는 열다섯 분 하셨고 아마 곧 여섯 시까지니까 뭐 해봤자 세네 분, 다섯 명, 그 한 스무 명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 하는데도 분명히 우리는 나와요. 자, 일단 여기 지금 여러분 보세요. 양지사, 삼성스팩 육 호, 엘컴텍 이게 뭐예요? 안전자산이죠. 안전자산에 자기 흔들릴 때, 그리고 로봇 이슈를 보면서 가는 거예요. 스펙주, 품절주, 안전자산 쪽 지금 이슈. 지금 은행권이 위험하다, 화폐가 어쨌다, 약달러 된다면 안전자산이 금으로 돈이 몰리죠. 그래서 우리 엘컴텍 지금 우리 최소 두 번 이상 수익 냈죠, 최근에. 계속 제가 이번 주에 계속 보자는 게 이 세 종목이었잖아요. 그거를 주백이님이 바로 올리셨어요. <laughs> 주백이님은 제 절친이고요. <laughs> 친구가 뭐 따로 공부하기보다는 내가 볼 때는 아마 내가 일주일 내내 말한 종목에서 아마 그걸 그대로 올린 것 같은데. <laughs> 기사들도 좀 흔드는 기사가 나왔고요. 음. 어쨌든 요런 거, 요런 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공유해드리니까 한번 살펴보세요. 왜 저런가 하고. 그리고 봄바람님, 푸른기술, 지엔원 에너지, 엠디에스테크. 엠디에스테크는 이천구백 지지가 좋았어요. 한번 눌릴 때도 이천팔백팔십 원 있고, 이거 우리 수익 한번 챙겼죠, 중간에. 그리고 나서 삼천백 원, 삼천백 원짜리가 저항이 또 있었고요. 기억이 다 납니다. 공략했던 거라서. 그리고 지금도 어제도 금요일도 장이 그럴 때도 얘는 버텼어요. 삼천삼십 분쯤 내 버티다가 삼천 지지 나오다가 어, 지금 마감까지 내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거 흐름도 수상이 잘 움직이고 있다. 맞죠? 요런 것도 관심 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요런 종목도 지엔원, 지엔원 에너지 육천육백 원짜리 기억나는데 이 자리 저항, 저항, 저항이고 지지했던 자리. 음. 어쨌든 요런 식으로 보면 되고요. 자, 성투님의 이렌텍, 이거는 우리의 수익 종목이죠. 좋아요. 흐름 좋아요. 그리고 코리아 에프티, 요거는 아까 제가 올려드렸죠. 우리 아까 올려드린 게 있죠. 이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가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제가 아까 올려드린 게 있어요. 필독에 보면 여기 보시면요, 나와있죠.
여기서 뭐 이렌트 요런 흐름 다 나와 있고요. 우리 가족분들 보시면 나와 있죠. 옵티머스하고 이월드하고 아까 포바이포부터 해서 여기 보면 종목들 제가 다 해놨으니까 한번 보세요. 어떤 종목들이 어떤 흐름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보여드리겠죠. 코리아 에프티 같은 경우는 지금 나와요. 기대했던 육십 수 부근 지지가 나왔습니다. 추세 저항 돌파가 놔두고 있고요. 점점 우상향하고 저가 높이고 있어요. 얘는 바로 갈 수도, 돌파하고 바로 갈 수도 있고요. 돌파할 때 눌리다가 기간 행보 좀 더 나오고 여기 지나서 갈 수도 있겠죠. 요런 식으로 살펴봐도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도 좋은 종목도 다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음. 보시면 되고요. 우리 가족분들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보시면 여러분들 아까 추천 다 보세요. 자, K카드 마찬가지고 브이원, 브이원텍, 제우스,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드림시큐리티, 포바이포, 동아화성 다 우리 공부하던 종목들이죠. 그 에코플라스틱, 휴마시스, 나인테크, 솔루룩스, 드림텍, 지니틱스, 드림텍 방 또 나왔죠. 자, 드림텍 지금 사백팔십 에서 돌파 나왔기 때문에 이대로 크게 한두 방 더 치고 내려올 수도 있고요. 여기서 눌리면 전 땡겨가 또 모아가려고 거예요. 자, 우리의 지니틱스도 있고요. 동국제강, 부산주공, 현대제철, 그 지아이텍, 엠피씨, 선진뷰티사이언스. 선진뷰티사이언스 이거 지금 수상하거든요. 음, 이거, 이거 보셨나? 이거 제가 지금 마지막 적어놨어요. 지금 선진뷰티사이언스 적어놨죠. 음, 요거 참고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어쨌든 여기에 다 보세요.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 셀바스 에이아이 다 나오죠? 요거 다 읽어드리지 않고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재까지 요까지 나왔는데 이 안에서만 해도 분명히 우리는 성공할 확률이 나옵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 분명히 나올 거라고요. 맞죠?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자신 있게 이걸 보여드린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 실력이 이만큼 높아졌다. 이 안에서도 제가 보던 게 지금 한 다섯 종목은 다 나왔고요. 아직 제가 몇 개 더 골라놓은 게 있는데 그건 여섯 시 지나고 나서 저도 같이 또 참여해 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음. 그리고 지금 기사 하나 뜬 게 있는데 이거는 <laughs> 제가 기사 올려드리면 또 아마 또 여러분들 바로 추천에 넣을 것 같아서 안 했는데 우리 지금 한국 타이어 <laughs> 화재 났었잖아요. 그래서 현대차가, 현대차 기아차가 지금 한국 타이어 대신에 넥센과 금호 타이어를 대체를 한대요. 그럼 내일 넥센 타이어 주가가 어찌 될까요? <laughs> 금호 타이어 어찌 될까요 지금? <laughs> 그런 거 생각해 보시면 재밌습니다. 물리지 않게, 그런 건 물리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요. 갭상승 나올 수 있는 확률 높으니까 안 가면 매수해놨다가 손절 걸고 하면 되는데 바로 갭상승 크게 나오면 너무 공략할 거 위험하니까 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 요 종목 다 공유해드렸으니까 제가 요 할 거 다 해드렸고요. 요런 거 한번 조금 여유 가지고 살펴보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저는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지금 장이 안 좋아요. 맞죠? 장이 여러분들 너무 좋다가 안 좋으니까 더 힘드신 거고요. 여러분들 멘탈이 좀 지치고, 지친 것도 있고 그런 것도 있죠. 하지만은 어떻게 보면 이미 정해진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삼월 십사일부터 해서 우리가 지금 삼월 십칠일 미국의 레만의 날도 있었고요. 삼월 이십이일, 이십오일 에프오엠씨까지 있으니까 그 사이에는 관망세가 이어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쉽게, 쉽게 올라가지 않죠. 아무래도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이게 이슈가 있다 보니까 악재가 있다 보니까 같이 살펴봐야 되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조정이 나오는 게 너무 당연한 거고요. 차라리 한 번 더, 한 번 더 훅 틀고 갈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금요일 장에서도. 우리 시장이 너무 좋지만은 뒤통수 맞은 게 어디 한두 번이냐. 한 번 더 틀고 갈 수도 있다고 했는데 과연 다음 주에, 즉 내일부터 해서 이 에프오엠씨를 전후로 해서 어떤 흐름들이 이어질까 보고 이 흐름이 지나고 나서는 어느 정도 이 사태가 또 진정 국면에 들어간다면 장이 또다시 눌렸던 만큼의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재미난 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올라간 게 있으면 내려와야 되고요. 내려와서 쉬어가야 되고요. 쉬어갔으면 또 다시 올라갈 힘이 생겼으니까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장이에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힘들다 힘들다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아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 지금 눌리는 거고 이제는 바닥만 잘 다져주면 되겠다라고 생각해 보시면서 좀 더 시장을 즐겨 보시기 바랍니다. 힘들다고 생각하면 너무 힘들고요. 좀 재밌게 즐겁다 싶으면 또 보시면 그래도 좀 재미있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저는 여기서 일단 끝내고요. 또 저는 계속 또 공부 더 하고 차트 종목도 찾아서 같이 또 분석해 드릴게요. 우리, 우리 종목도 올라온 거 한번 내가 쭉 보고 또 올려드릴 만한 거 제가 지금 이렇게 자리 만들고 있거든요. 밑에 보면 지금 이렇게 캐리 소프트캠프도 보던 거라서 지금 올라왔고 추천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놨죠 지금. 음. 이런 식으로 이 밑에다 더 또 추가해 놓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도 성투하시면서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차는 절친 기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